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아빠가 하는 게임을 아빠가 하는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, 오늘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조금 진행을 해놨는데, 자, 아, 오케이. 일단 피를 채우고, 이거를 원래 이렇게 하면서 딱 이렇게 가면 좋다고 했는데 못하겠는데? 맞을까봐. 아파라. 아파라. 너무 아파요. 저 돈덩어리. 죽을 뻔 했다. 아빠가 피가 1이 되면 강력해진다고 했거든요. 오케이, 오, 한 대, 한 번 컷. 오케이, 컷. 무서운 놈들이 여기 즉시거리. 무서운 놈들이에요. 무서우니까 피 튀어나야겠다. 무서웠어. 이거로 올라가고. 오. 오케이. 컷. 컷. 컷, 컷. 제가 오늘 또 제가 원래 이거를 이렇게 해요. 일로와, 일로와, 이리 온, 이리 온, 내가 다 죽여줄게. 컷. 저거를 돌려야 되는 것 같거든요. 땅. 뭐야? 어? 어? 문이 열린다. 여기? 안녕하세요. 갈게요. 여기가 어디지? 처음 와보는 곳인데.
저기 저 돈 맛있는 거 있거든요. 이게 돈에 만두요. 근데 얘네가 지키고 있네요. 오, 내가 강해졌어. 역시 나야. 자, 피가 한 칸 남은 상태로 진행을 해볼게요. 아, 아이고. 어, 으, 화면 불편해. 어, 네, 안녕히 계세요. 저는 무서운데. 에, 놀리고 튀어야지. 에, 못 잡지? 얘는 무서워서 못 잡을 것 같아요. 잡다가 죽을 것 같은데. 한번 피를 채우고 가보겠습니다. 제가 저런 놈들을 잘 못 잡아가지고. 덤벼라! 왜 이렇게 빨라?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? 피했고, 피했고, 오케이. 아, 난데. 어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안 돼. 내가 왜 죽었지, 아까? 대체 왜? 다시 돈을 모읍시다. 가기가 귀찮아요. 아까 피가 1이 남아가지고 죽어버렸어요. 계속 쭉쭉 진행을 해봅시다. 여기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. 점점점. 역시 전 이런 게임은 재질이 아닌가 봐요. 로블록스나 해야지. 는 장난이고. 요즘에 노팡이가 너무 영상을 열심히 올려가지고. 잠시만, 멋있는 거 하고 싶어졌다. 이걸로. 또! 또! 아빠가 하던 기술 썼다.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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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죽어. 저의 영혼이, 아, 원한이 있었나봐요.
제가 계속 피를 채우는 이유는 한 대를 남겨놓으면은 그냥 죽어버리기 때문입니다. 아! 뭐였지? 방금 뭐였지? 이렇게 하고 다시 피해주고 바로 여기로 올라가 봅시다. 여기 위에 보스가 있었나? 아니네. 오케이. 저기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어, 뭐야. 아슬하게 안 닿네? 아! 살려줘. 여러분, 근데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볼 동안 표지판 부셔버려. 마음에 안 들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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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한 대 때렸고, 이게 막타. 그렇지. 여기 아까 온 데가 아닌 것 같은데? 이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저기 뭔 동상이 있는데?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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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게이기. 게이기. 땅. 게이기가 보이는데, 영상 찍는 화면에서 안 보이네요. 다음 번에 만나요. 안녕.